전도서 3장 11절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우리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짐승은 이런 마음이 없어요. 짐승은 그냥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인데 우리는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죽으면 육신의 흙으로 돌아가되 영혼은 영원히 천국 아니면 지옥에서 영원히 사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인 거룩한 존재로 지음을 받은 피조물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육신을 우리가 하나님이 육신을 흙으로 지으셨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생명이 됐다고 합니다. 사람이 생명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귀한 피조물이요 만물의 영장인 인간인 것입니다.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영원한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은 바로 여러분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을 알게 하는 지식을 넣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일들을 몰라요. 우리가 측량할 수 없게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늘 모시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인간에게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내세에 대한 어떤 소망이 있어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천국, 지옥에 대한 생각을 합니다. 예수를 안 믿고 종교가 없는 사람도 내세에 대하여 호기심을 갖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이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참으로 보배롭고 은혜롭고 복된 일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죄가 사함을 받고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거듭나고 천국에 가게 되었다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감사하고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늘 의지하고 하나님께 감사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누구도 피해갈 수 없어요. 여러분은 인간인 이상 반드시 내세에 대한 그런 것을 가지고 있어요. 죽고 난 다음 어떤 영원한 세계가 있지 않을까? 때문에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마음 안에 천국의 소망을 품으십시오. 여러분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으십시오. 예수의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천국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천국으로 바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만큼 중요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예수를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고 그 마음을, 갈급한 마음을 채우기 위해선 반드시 예수를 믿어야 돼요. 예수를 믿을 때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성령이 내 안에 약동합니다. 성령이 내 안으로 오십니다. 나의 육체와 영혼에 성령께서 임할 때 우리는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뀝니다. 시청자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이 말을 잊어먹지 마시고요. 늘 천국을 꿈꾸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